새우 낚는데 우리 아까 여기 왔지 않았냐? 아, 일로 가보자. 저쪽에 가봐, 뭐 있네. 여 안으로 들어가보자, 안으로. 과일이라는 뭐 파는데. 물어볼까? 과일 파는데 어딨냐고? 주스 파는 데고. 아유, 이거 뭐가 있다는 거야. 아까 우리 지나갔다. 여기로 가자. 요 사람들 좀 길이. 아유. 아, 오늘 지나가면서 찍어야지. 고기. 고기. 아, 아 뜨거워라. 타코야끼 먹네. 이건 뭐야? 고기. 회오리 감자. 아, 그런 거. 아, 사람들 왜 이렇게 많어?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어? 아우, 회오리 감자. 오, 사람들 많네. 어디로 갈까? 여기로 갈까? 저기로 갈까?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야 돼? 과일. 과일 주스 파는 데네. 과일, 과일 주스 먹을래? 굴, 오징어. 아우, 웬 사람들이 이렇게 많어? 아유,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어? 아이고, 정신이 많네. 이거 먹자 골목인가 보다. 먹자 골목이. 오징어. 이건 뭐 파는데? 아보카도 우유. 저게 아보카도 우유인가 그건가 보다. 이건 뭐야? 고기? 고기? 닭발? 어여와. 아이고, 웬 사람들이 이렇게 많어, 여기. 아유, 웬 사람이 많아, 여기는. 징그럽게도 사람들 많네.
就这家要要排队。
아이고, 얼른 나가자. 아유, 징그래. 징글징글해. 아유.
아유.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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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가 이렇게 큰 게 있어? 왕만두가? 아이고. 어, 저 안에는 뭘 저렇게 열심히 먹냐? 바닥에. 왜? 왜? 왜 주스 먹게? 근데 주스가 위생적으로 깨끗하게 가냐 이거야? 위생적이야? 설탕 넣는 거 아니야? 설탕 안 넣게 돼.
버블티 먹을래.
어?
장미 레몬차도 있는데? 엄마 뭐 마실 거야?
아까 뭐, 뭐, 저, 아까 코코넛 뭐 우유라 그랬나? 우유, 이거, 뭐, 저거는 뭐야?
이상한 냄새 나.
달지 않은 거. No sugar.
장미 레몬차 먹을래? 갈걸?
아이, 그거 달어, 안 돼. No sugar, no sugar. 어? 막 이상한 냄새나. 어디로 갈래? 아, 어, 근데 뭐, 이거 볼 게 있다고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기어들어와.
취두부 냄새 같은데 이거?
응?
취두부 냄새.
아, 막 냄새가 막 나. 신냄새가 나.
아, 이거가
어, 사람들이 너무 많아. 아,
이게 취두부 냄새 같아. 저거 취두부잖아. 어디?
아, 냄새. 아유, 사람들은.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 나 무섭다. 사람이 너무 많이 와서. 쏘리. 뭐, 먹을 거 좀 사야 되잖아. 아, 근데, 어?
오 분 남았어.
저기 가서 사먹는 게 낫겠다. 편의점 그런데. 얘를 더러워서 먹겠어? 여기 더러워서 먹지도 못해. 저기 편의, 편의점 가서 과일이나 사 먹자.
편의점 과일 안 팔아. 과일만 사도
과일을 통과일을 사, 통과일. 주,
칼이 없어. 안 돼. 잘라놓은 거 사야 돼.
그냥 입으로 먹, 먹어야지. 왜냐면 비, 비위생적이잖아.
얘는 뭐야? 원 굴이 이렇게 커. 이런 거 잘못 먹, 잘못 먹으면 큰일 나.
랍스타, 엄마 랍스타 됐어. 랍스타 이런 거 먹자.
이거 얼마씩이래 물어봐봐. 랍스타.
잘못 먹으면 큰일 나.
랍스타 얼마인가 물어봐봐.
랍스타는 괜찮잖아, 이거.
삶은 거 괜찮아. 얼마인가 물어봐.
가리비도 있고. 가리비 이렇게 구운 건 괜찮은가?
어. 가리비 랍스타가 얼마인가 물어봐. 싸 포장해가는 거.
이거 oyster는 솔드 아웃이래.
포장. 이거 와, 하, how much?
아니요. 한 개, 한 개 몇 배? 아, 오백?
오백이 얼마야?
몇 배? 육백, 육백.
육백이 얼마야?
몇 배 원, 언, 언니. 육백. 백에 사천 원이야. 그러면 이만 사천 원.
사, 육,
어?
하나 이만 사천 원. 하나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너무 비싸?
뭐 이런 과일 깎아놓은 거
이는 뭐야? 근데 이런데 잘못하면 배탈 나. 위생이 안 좋아.
그린 망고 소금 찍어 먹는 거.
아이고, 이걸 누가 먹어. 이리 와봐. 통과일이 없냐? 통과일 파는 데 없어? 껍질채로 먹는 거 있잖아. 칼은 저기가 조그만 거 하나 사면 돼. 편의점 가서. 근데 여기
근데 안 판다니까 편의점 편의점.
그, 그냥 먹는 거 입으로 대서 먹는 거. 사과, 저거 과일 있다. 이리 와봐. 주스인가?
아, 나 마실 거 먹고 싶다니까.
먹어, 그럼. 마실 거 먹어, 그럼. 아니, 어, 어디로 가? 조금 둘러가자. 딴 데로. 아, 여기 너무 정신없었어.
언니를 찾아야 돼, 엄마.
여기서 헤어지면 안 돼. 못 찾아. 잘 데리고 다녀야지. 언니 어딨어? 얘는 왜 지멋대로 가냐? 아, 옆 사람을 좀 챙기면서 다녀야지. 아니, 옆 사람.
나 마실 거 먹고 싶어, 마실 거.
그래, 마실 거 옆 사람 챙기.
어, 근데 여기서 안 먹으면
여기서 옆 사람 챙기면서 다녀. 요새 잊어먹으면 못 찾아.
저기로 갈까?
그래, 그래요. 저, 저기도 뭐 있네. 먹어. 목말라 먹으라고. 이거는 색소 같은데? 세, 세. 과일 그걸 찾아봐, 과일.
거의 과일 육성이.
이거 아니야? 과일 이거? 과일 주스. 저 과일 주스 아니야? 아, 사람 너무 많아서 저 안에는 막 음식 하는 데는. 아니, 뭘 볼 게 있다고 이거 다 기어 들어와? 정신이 하나도 없어. 아유, 야시장이라고. 뭐, 딱히 뭐 볼만한 것도 없는데 막 사람들만 바글바글바글하네.
돌아가는 길 알지?
뭘로 맞아? 한없이 가야 돼. 저기 있네. 저 주스, 저, 저런 데 깨끗하겠다. 가, 주스 아니야? 아, 어, 가게구나. 시력이 안 좋으니까 이게 뭐, 과일 가게. 아, 또 이상한 냄새 난다. 퀴퀴한 냄새. 꾸리꾸리한 냄새가 나. 아, 아, 뭐야. 꾸리꾸리한 냄새가 나요.
응.
언니 여기 뭐 없을 것 같은데?
어?
차라리 그 많은 데로 다시 가보지.
저는 마트 갔나지 않아? 아까 보니 마트 있던데.
야시장 가서 야시장에서 사 먹어야지. 자꾸 편의점 마트 그래.
아니 근데 왜 인상을 빡빡 쓸까? 그럼 빨리 사 먹어. 새우, 치즈, 겨자맛. 음, 맞네.
지우퍼는 옛거리라서 이렇게 예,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가끔 보여요.
무슨 가게에 사람이 저렇게 줄을 서 있어. 뭐 파는 데인지.
예, 과일. 예.
줄 엄청 서 있네. 저 뭐 파는데요?
예, 저희 호텔까지 뭐 대략 예, 한 시간 뭐 차 안 막히면 오십 분입니다. 예. 그 예, 저희 내일 출발 시간 일곱 시고요. 아침 식사는 여섯 시에서 아홉 시 반 사이 개인이 알아서 가서 드시면 돼요.
무슨 음식 파는 데인데 엄청 사람들 줄 많이 서네.
그러니까 예, 일곱 시 전에 다 드시고 일곱 시에 저희 로비에서 예, 집합합니다. 예, 그 식당이 오 층에 있습니다. 오 층. 그래서 그 들어갈 때 예, 체크하는 사람 있으면 룸 넘버 보여주시고요. 예, 체크하는 사람이 없으면 그냥 들어가셔서 드시면 돼요.
아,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예, 거기 그 아침 식사 뭐 뷔페식 다 똑같죠. 뭐, 예, 그 간단한 뭐 토스트, 그리고 대만 사람들이 현지인들이 먹는 뭐, 어, 밥, 죽, 예, 그 두유 뭐 등등등, 예, 그 그리고 뭐 샐러드 등등등, 예. 그, 그래서 모닝콜은 저희가 보통 한 시간 반.